안녕하세요. 스타듀밸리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한데 아직도 저는 감기를 앓고 있는데요. 제가 걱정되는 거는 다음 주 업로드예요. 이번 주 주말에는 스타듀밸리가 업로드 되고 지금 이 영상이겠죠? 우와, 기분 좋대. 고정적으로 늘 올라가는 심즈를 제외하고 지금 준비된 영상이 없어서 큰일이야. 다음 주 뭔가 유튜브가 횡할 것 같아. 음메. 근데 오늘 사막을 굳이 가지 말자. <coughs> 동물 너무 많아. 팔아버릴까? <laughs> 컹컹 지나갑니다. 안녕 얘들아. 잘 지냈니? 그래. 우리 그 거위는 거위가 아니구나. <laughs> 오리. 오리 맞지 너? 예. 맞아. 이거 오리알이니까. 오리들이 항상 웃는 상이에요. 얘네가 제일 빵긋빵긋 잘 웃고 <coughs> 다른 동물들은 그냥 그런 돼지가 뭔가 가장 표정만 봐서는 어딘가 모르게 슬퍼 보여. 컹, 컹. 아이. 여러분들 제가 오늘 저녁 <laughs> 목이 너무 간질간질해요. 오늘 저녁으로 삼겹살이랑 목살을 먹고 왔어요. 괜히 돼지를 봐서 딱히 생각이 난 건 아닌데. 근데 최근에 먹었던 어떤 그 삼겹살보다도 정말 최고의 맛이었다. 진짜로. 근데 원래 사람이 배가 고프면 같은 음식이더라도 좀 약간 더 맛있게 먹는 그런 게 있잖아요. 내가 많이 배가 고파서 그랬나 싶기도 하고 너무 <laughs> 너무 맛있어가지고 깜짝 놀랐어. 내내 감탄하면서 먹었어. <gasps> 이러면서 너무, 너무 고소해. 너무 부드러워. 이러면서 계속 칭찬을 했고 또 된장찌개를 시켰어요. 그거 뭐지? 차돌박이 된장찌개를 시켰는데 세상에 그것도 너무 맛있는 거야. 제가 그 식당을 처음 가보는 거였는데 그것도 맛있어가지고 계속 오! 오! 이러면서 하다가 뭔가 내가 너무 좀 시끄럽나? <laughs> 나 좀 시끄러운 거 아니야? 싶을 정도로 너무 뭔가 감탄사가 끊이지 않았습니다. 진짜 최고로 맛있었어요. <coughs> 컹컹. 여기다가 좀 귀찮더라도 응? 뭐야? <coughs> 과일을 넣어주고. 게임 녹화를 목이 안 좋을 때 하기가 많이 할 수가 없는 가장 큰 이유는 물론 이렇게 쉰 목소리를 딱히 많은 영상으로 남기고 싶지 않은 걸 떠나서 일단은 계속 말을 해야 되는데 아무래도 말을 계속 하다 보니까 이거 내가 왜 들고 있지? 잠깐만, 여튼 이야기를 계속 하다 보니까 목이 점점 쉬어요. 그래서 뭔가 갈수록 듣기가 더 안 좋아지는 것 때문에 그래서 게임 녹화를 많이 할 수가 없죠. 일단은 저는 <coughs> 계속 말을 하면서 플레이를 해야 되니까 물론 말이 없을 때도 있지만 저 나름대로 녹화할 때 늘 말을 좀 많이 하려고 노력을 하는 편입니다. <laughs> 모르셨나요? <laughs> 저 노력하고 있습니다.
가을에 이게 밖에 주워 먹을 게 많네요. 이런 거 안 잘라지지? 안 되네. 뭔가 보기가 싫다. 정리하고 싶어. 근데 안 되네. 똑똑. 좋아요. 제가 어제 미리, <laughs> 맞죠? 어제 맞지? 전날 미리 정리를 해둔 이곳에다가 짓겠습니다. 자, 요렇게 할까? 여기까지 내릴 수가 있네요. 아, 어쩌지? 이만큼 했을 때 여기가 많이 가리나요? <clears throat> 요렇게 하죠? 아, 많이 가릴 것 같다. 아, 조금 내릴걸. 그리고 맞아. 이거 위치 바꿀 수 있댔는데? 아닌가? 댓글로 보니까 얘한테 이야기하면 위치를 바꿀 수 있다는 그런 댓글을 봤던 것 같아요. <laughs> 목재 카우치. 이거 뭐야? 예쁘게 생겼네. 사까지 거. 좋았어. 대장장이 아저씨한테 갈게요. 제 물뿌리 개가 다 됐을 것 같은데. 제가 감기 첫날에는 목이 조금 따끔따끔 하면서 콧물이 너무 심했어요. 그래서 코가 다 헐고 이랬는데 코를 하도 많이 풀어가지고. 근데 그러고 솔직히 콧물 되게 오래, 오래 갔습니다. 오래오래 그렇게 코를 풀다가 갑자기 잔기침이 심해졌어. 목이 진짜 간질간질 <laughs> 막 간지러워서 기침이 끊이지 않는 거 아시죠? <laughs> 캐캐캐 이러면서 계속 여기 어디야? 명치라고 해야 되나? 명치가 아플 정도로? 이거 아니지? 그러고 <laughs> 죄송합니다. 아닌 것만 골라서 누르네요. 이리듐 물 뿌리게. 그렇게 장기침 많고 또 목이 자꾸 말라. 목이 자꾸 마르는 느낌이 들고, 저는 늘 그래서 잘 때마다 손수건을 목에다가 이렇게 탁 묶어가지고. 예? <laughs> 우리 의사 선생님은 뭐 좋아하시나? 송로버섯 기름 굉장히 비싼 건데 가질래요? 오, 가장 좋아하는 거래. 오? 비싼 건 알아가지고. 여튼 그래도 여튼 <laughs> 많이 나았어요. 근데 사실 엄마 아빠한테도 계속 나 다 나았어? 하면서 그랬는데 이게 잘 안 낫네요. 왜 이렇게 오래 가는 거죠? 다 나았어 소리만 3일을 했는데 3일째 상태가 똑같아. 잘 나아지지가 않아. 지금 이 스타듀밸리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진짜 저보다 더 많이 플레이를 하신 분들인지 아니면은 플레이를 해본 적이 없으시다든지 아니면 저랑 비슷하게 혹은 이제 1년차 아니면 막 시작한 분인지는 잘 모르겠지만 초반에는 이 에너지 관리가 하기가 힘들잖아요. 먹을 것도 딱히 없고. 저도 초반에 이거 팁을 받아서 이거 많이 먹고 잘 버텼는데 저런 식으로 길가에 떨어져 있는 거, 줍는 거, 채집하는 거는 에너지와 상관이 없기 때문에 뭔가 시간은 많이 남았고, 응? 에너지는 없다 하시면은 동네를 돌아다니면서 이런 거 줍고 다니시면 됩니다. 특히 가을에. 이거, 아니, 아니, 나 이거 너무 많아. <clears throat> 기름에 팔고요. 블랙베리 이거 먹을까? 어쩔까? 근데 과일은 또 저기 밑에까지 내려가야 돼서. <laughs> 아니, 저번에 스트리밍 할 때는 말을 하다가 갑자기 기침이 나는 거는 솔직히 없었고, 그냥 뭐라고 해야 되지? 가래가 너무 부대껴서 한번 <clears throat> 이렇게 해야 하기 때문에 그때그때만 마이크를 끄고 그랬는데 오늘 이상하게 말하다가 자꾸 <laughs> 목이 간지러워. 물 좀 마실게요.
나 청경채 있나? 없을 것 같은데. 그리고 해바라기에서는 꿀이 안 나온다는 <laughs> 댓글을 봤어요. 알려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 나온다고 합니다. 씨앗 여긴가? 오케이. 청경채 없구요. 비트 심죠? 네, 비트 주세요. 갑니다. 가을 6일. 좋네. 깜짝아. 그리고 밖에 그렇게까지 많이 줄 게 없을 거야. 그러니까? <coughs> 응? 어디더라? 여기는 길이 좀 헷갈려. 많이 와본 적이 없어서. 이거 엄청 많다. 야, 이거 그냥 어디 동굴 들어갔을 때 이거 먹으면서 관리하면 될 것 같아요. 블랙베리. 엄청 많네. 예전에도 진짜 동네를 막 한 바퀴 돌면은 저거 50개는 그냥 쉽게 모았던 것 같아요. 보롱, 도롱, 도롱, 도롱. <coughs> 아이고. 저에게 만약 스타듀밸리 2회차가 있다면? 근데 약간 없을 것 같긴 한데. <laughs> 다시 처음으로 돌아가면은 얼마나 힘들까. 응? 예전에는 그냥 아, 낚시가 좀 안 되네. 나는 낚시 안 되겠네. 이 정도였고, 물 주는 것도 내가 귀찮아 했나? 잘 생각이 안 나네요. 작물에 물 주는 일을 귀찮아 했는지 어쨌는지 기억이 안 난다. 안녕. 에휴. <coughs> 야, 인간적으로 내가 산 거는 약간 표시가 돼야 되는 거 아니냐? 어? 카우걸 보자. 뭔가 확실하게 처음 봐. 귀마개 이것도 처음 보는 것 같은데. 나비 리본 이런 거 모르겠다. 행운의 리본 이것도 약간 처음 봐. 도전과제 애송이 뭐지? 백만장자. 야, 이런 거 이거 뭔가 상당히 땡기는걸요. 와우. 빠라바라바 바바바. 이 삥꾸삥꾸한 모자를 선택했습니다. 상당히 엉망진창이네요. 아, <coughs> 응? 음흠. 정리할 필요가 없는데 솔직히. 근데 왜 이렇게 정리하고 싶지? 보기가 싫어. 근데 이것도 써보죠. 궁금하네요. 골무 같은데. 내가 또 뭐 샀지? 이거? 귀마개? 와, 겨울에 이거 꼭 해야겠다. 행운의 리본. 와, 내가 싫어하는 초록색이야. 제가 몇 번 여기서 이야기를 했나요? 저는 초록색을 개인적으로 별로 안 좋아합니다. 초록색 티셔츠, 초록색 바지, 초록색 겉옷, 모든 거. 다른 사람이 입는 거는 오히려 되게 잘 어울리고, 초록색, 야, 초록색도 되게 잘 받는구나 하면서 그렇게 칭찬을 하는 편이지, 그냥 제가 입는 걸 싫어하는 거죠. <coughs> 뭔가 딱 내가 좋아하는 색깔 아니면 내가 잘 어울리는 색깔의 옷을 보면은 오! 하잖아요. 근데 저는 뭔가 초록색 옷 딱 보면은 와, 와, 이래. 뭔가 떨떠름한 반응. 아, 이거 미친 거 아니야? 왜 이렇게 많아? 엄청 많네. 오, 오호. 야, 100개는 거뜬하다. 이거 보십시오, 여러분들. 와, 99개. 이런 것, 이것도 있고. 100개 거뜬하네. 50개가 아니라 100개야, 100개. <coughs> 가을에 이거를 잔뜩 채취를 하셔서 그냥 드셔도 괜찮을 것 같은. 여기 뭐야? 아, 여기 하나 <laughs> 안 심겨졌네. 세상에 너무나 할 게 많군. 아, 그러면은 이 녀석 뜯어버릴 거야. <laughs> 해바라기 씨앗이 바로 튀어나와서 이게 어떻게 보면 정말 엄청난 장점이죠? 얘 며칠 걸리니? 아, 다 심어버려가지고. 이거 먹기도 좋다, 근데. 아, 이게 별이 달려서 좋은 거였구나. 응? 응? 나 이거 재활용 어째, 혓바닥 깨물었어. <laughs> 재활용 어쨌지? 피곤하네. 제가 이거 접게 되면요. <clears throat> 진짜 싹 다 팔고 접겠습니다. 그럼 너무 공허하려나? 이런 거 있잖아요. 품목을 한 개만 별 달린 거. 아, 한 개가 아니라 이런 거는 황금별 제외하고 다 갖다 팔고, 요런 것도 내 별 달린 거 빼고, 돌은 근데 제가 혹시나 스타듀밸리가 만약에 또 업데이트가 돼서 더 이어서 만약에 하게 될 수도 있으니까 다음번에 와도 적당한 그 생활이 되게끔 그 정도만 팔고 정말 거의 다 팔고 접을 겁니다. 거의 다 팔아버릴 거야. 없는 게 많구나. 아까 거기서 본 거 중에 무슨 옛날 어쩌고 저쩌고 그 모자도 없고 이거는 있네. 트럭 운전수. 여기 있네. 내가 이거 왜 다 빼놨지? 여기 내가 뭘 설치를 하려고 했나 봐. <clears throat> 오케이.
한시. 버섯. 나 모자. 모자 하나 안 들어갔고요. 마요네즈. 돌. 나무. <clears throat> 아, 버섯 다 됐네요. 버섯. 이거 웬만한 주민들 다 좋아하는 거 아니야? 비싼 거라서. 자, 그리고 조금 귀찮아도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넷, 다섯. <laughs> 마요네즈. 됐다. <coughs> 이리듐 넣어주시고 좋아요. 쓰러지겠다, 유미야. <coughs> 50분 완벽해.